네, 안녕하세요. 네, 가정예배 활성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정예배를 지금까지 10여 차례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즌 3를 시작하면서 가정예배 웨비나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 대교구와 경기 남부 대교구, 강원 대교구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성별을 보게 되면 우리 어머니들이, 여성분들이 많이 이제 응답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령을 보게 되면 50대에서 60대가 이제 집중적으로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웨비나 시청 횟수는 3회에서 5회 이상 이렇게 시청을 골고루 이렇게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웨비나 프로그램 선호도를 보게 되면 가정예배 사례 영상이 가장 이제 높게 나타났는데요. 그것은 이제 다른 가정들이 어떻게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나라는 그런 것을 또 보고 우리 가정에 또 어떻게 적용할까를 고민하면서 아마 시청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보국 회장님의 특강도 높게 나타났는데요. 회장님 말씀을 중심 삼고 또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가정예배 실시 후에 좋았던 점입니다. 이것은 신앙의 전통을 세울 수 있어서 좋았다라는 그런 것도 많이 있었지만 가족 간의 소통이 원활해져서 그리고 부부 및 부모 자녀 관계가 좋아져서라는 응답이 80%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가정예배를 통해서 가정의 분위기라든지 또 부모 자녀 간의 관계라든지 부부관계가 좋아졌다라는 이런 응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웨비나 시청 후에 가정예배를 실시했냐, 그 다음에 어떻게 또 어느 정도로 실시했냐라는 것을 이제 조사를 했을 때 53%가 예배 시청 후에 이제 예배를 드렸다라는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월 1회, 그 다음에 주 1회 매일 드리시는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았죠. 매일 드리시는 분이 62%입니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현장에서 가장 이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내용인데요. 가정예배 실시할 때 어려운 점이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가족 간의 시간 맞추는 것, 그리고 가족들의 협조 부족, 이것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시간과 그 다음에 가족의 협조를 중심 삼고서 가정예배가 진행돼야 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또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정예배가 이제 현장에 정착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구본부에서 식순지를 좀 진행해 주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냐라는 질문에는 60% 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정예배 식순지를 한번 지구본부 차원에서 제공해 보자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가정예배 식순지를 저희가 이제 이번 달 4월 달부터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이제 이쪽에 들어가셔서 신경원국이라는 그것만 쳐도 저희 이 가정연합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지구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커뮤니티 방으로 그걸 클릭하시면 공지사항에 보게 되면 앞으로 여기에 가정예배 매월 식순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가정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예배를 저희 이지구에서는 매주 토요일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매주 토요일 시간은 자유롭게 가정에서 선정하시고요. 가정예배 식순지를 참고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찬양부터 찬양은 여러 가지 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가정 환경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말씀도 어린아이와 또 큰 어린 성인의 자녀들이 있는 그 가정에서도 너무 길게 하면 또 오히려 어려울 수도 있다 해서 말씀의 한 꼭지를 중심 삼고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말씀 나누기와 그다음에 삶의 나눔, 그리고 그날의 칭찬점 이런 거를 이제 주마다 조금 변경해서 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정 예배를 드리신 다음에 그럼 이것을 그냥 예배로 끝날 것이냐라는 것을 이제 많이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을 그러면 예배에 조금 참석하기 어려운 자녀들이나 남편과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러면 이거를 예배 출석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단톡방을 개설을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교회장님께 가정예배 사진을 첨부하시고 누구누구 참석했다라는 그 명단을 보고해 주시면 교회장님께서 예배 출석으로 등록하는 것으로 이제 저희가 프로세스를 짰습니다. 그래서 정말 가정예배가 일단 그냥 형식적이 아니라 예배까지도 출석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설문조사에서 이제 봤듯이 저희가 가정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부모하고 소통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관계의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여성가족부 통계를 보면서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것은 다문화 가정을 중심 삼고서 낸 통계입니다. 부모 자녀가 하루에 평균 대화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라고 이렇게 봤을 때 전혀 안 하는 그런 경우와 그 다음에 30분 미만, 그 다음에 1시간 미만인 경우는 우리 남편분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시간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1시간 이상, 2시간 뭐 이렇게 되는 거는 어머니들하고 주로 대화하는 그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짧은 대화는 이제 우리 아버지들이 높게 나타났고, 그리고 또 마음을 소통하고 나누는 이거는 어머니들이 좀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자녀 연령별 부모와의 대화 단절 비율입니다. 이거를 좀 주의 깊게 우리 식구님들이 좀 보셔야 될 것은, 초등학생 시절에는 주로 이제 학습을 하는 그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이제 외국인들이다 보니까 소통하고 대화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이때는 오히려 아버지들하고의 대화가 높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아이가 성장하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서 아버지하고의 단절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죠. 33.4%고 어머니하고의 단절은 0.8%밖에 안 나타나잖아요. 이것을 보게 되면 어렸을 때는 그래도 우리 아버지들이 자녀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아버지하고 대화를 잘 안 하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정말 저희 축복가정에게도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서 이것을 이제 통계 자료를 넣었는데요. 가정 예배를 중심 삼고서 저희가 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정말 부모와 자녀가 같이 소통하면서 부부관계도 좋아지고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아이들이 크면서 외지에 나가 있다 보니까 훈독회를 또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없어서 이번에 제가 이제 저희 아들을 좀 이렇게 얘기하면서 했던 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배도 드려야 되고 이제 뭐 정성도 드려야 되니까 해보지 않을래? 그러니까 처음에는 절대 안 한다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제가 몇 번 몇 번 반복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래 그럼 엄마 해 이러면서 이제 시작이 되어서 또 이제 가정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녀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 이 관계를 향상시키면서 예배를 통해서 오늘 어떻게 지냈어? 어려운 거는 뭐 없어? 이러면서 물어가면서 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에서 지금 가정예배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정책적으로 이렇게 가정예배 출석과 함께 또 부모 자녀가 소통하는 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함께 협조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